월급 빼고 다 올랐다. 요즘 많이 실감할 수 있는 말이죠. 올해가 더 걱정입니다. 대중교통 요금을 비롯한 각종 요금이 공, 공공요금이 추가 인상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박상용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춘천의 한 만두집입니다. 음식값을 올해 오백 원씩 올렸습니다. 손님이 줄까봐 고민도 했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고기에 채소, 밀가루까지 식재료 값이 줄줄이 올랐습니다.
전체적으로 저희가 쓰고 있는 한 팔십 퍼센트의 재료들은 거의 다 올랐다고 생각. 예전에는 안 올랐던 이렇게 소품목까지 그, 그거부터 다 올라버리니까.
일반 가정에서도 장 보러 가기가 부담스러워졌습니다.
채소 종류같은 경우에도 뭐 양파같은 것도 작년보다는 조금 더 오른 것 같고 전체적으로 좀 많이 오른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살 때 조금 부담이 되는 것 같아요.
통계청의 조사 결과 지난해 십이월 소비자 물가는 사 점 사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또 같은 달 신선식품과 생활물가가 일 년 전보다 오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이로 인해 연간 소비자 물가지수는 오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이제 모니터링을 계속하고 있는데 앞으로 그 직능단체나 소비자단체, 그다음에 시군과의 공조를 통해서 물가 안정관리에 최선을 다.
건강보험료 등 일부 공공요금은 이미 삼 퍼센트 안팎 인상됐습니다. 그런데도 정부는 올해 사월엔 전기, 오월엔 도시가스 요금을 추가 인상할 계획입니다. 택시나 버스를 포함한 대중교통 요금도 인상을 앞두고 있습니다. 현재 인상폭을 놓고 연구 용역이 진행되고 있는데 얼마나 오를지가 관건입니다. 택시의 기본 요금은 현재 삼천삼백 원에서 천 원 안팎 인상하는 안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버스 요금도 삼백 원에서 사백 원 정도 올리는 방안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상용입니다.